2020년 9월 30일 한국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한국 편집자 sarbapescaun입니다. 동영상이 좋다고 생각되면 채널을 구독하여 지원해주세요. 비디오를 보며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나훈아와 정동원이 2020 트롯 어워즈를 통해 61년이라는 세대를 통합하는 초특급 무대를 선보인다. 오는 10월 1일 오후 8시 개최되는 TV조선 2020 트롯 어워즈는 국내 대중가요 역사상 처음으로 개최하는 트롯 시상식으로 트롯 100년사를 결산하고 앞으로 100년을 모색하는 대한민국 최초의 트롯 그랑프리 쇼다. 트롯계를 대표하는 기라성 같은 가수들부터 역사적인 순간을 축하하기 위한 초호화 시상자들까지 대거 출연해 추석 당일 안방극장을 감동으로 뒤흔들 전망이다. 이와 관련 오직 2020 트롯 어워즈에서만 가능한 세대를 통합하는 역대급 무대가 예고돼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 트롯 대부 나훈아와 트롯 왕세자 정동원이 무려 61년이라는 세대를 잇는 스페셜 특급 듀엣에 나서는 것. 두 사람은 트롯계 역사에 기록될 세대 통합 무대를 위해 무대 콘셉트부터 무대 의상까지 특별하게 맞추는 등 각별한 열의를 드러내 색다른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드높이고 있다. 무엇보다 정동원은 미스터 트롯 경연 중 레전드 미션에서 나훈아 선생님처럼 되고 싶습니다라고 트롯 롤모델이 나훈아이라고 밝히며 남다른 나훈아 아리에 대해 고백했던 터. 또한 정동원은 나훈아와의 첫 만남에서 떨리는 마음을 감추지 못하는가 하면 나훈아의 출연했던 첫 영화의 주제곡 웃으를 선곡해 나훈아에게 감동을 안겼다. 더욱이 나훈아는 정동원이 대선배인 자신 앞에서도 흔들림 없이 무대를 소화하자 나이만 어렸지 머리에 음악이 꽉 찼다라고 감탄을 아끼지 않았다. 이어 정동원의 무대가 끝나자 22세의 나훈아를 14세 정동원이 소환시켰다. 박자, 음정, 감정 모두 완벽한 명불허전 트롯 천재다라고 극찬을 터뜨렸다. 이처럼 서로에 대한 아낌없는 사랑과 존중을 드러냈던 트롯 대부 나훈아와 트롯 왕세자 정동원이 영광스런 세대 통합 무대를 통해 어떤 폭발적인 감동을 안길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제작진은 나훈아와 정동원의 특급 듀엣 무대는 트롯 100년사를 관통하는 세대 교감의 장으로 기록될 것이다. 이외에도 트롯 역사에 길이 남을 의미가 깊은 레전드 무대들이 무궁무진하다며 추석날 온 가족이 둘러앉아 흥겹게 지켜볼 수 있는 트롯 그랑프리쇼를 만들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다. 한편 2일부터 미스 앤드 미스터 트롯 공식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가동된 2020 트롯 어워즈 국민투표 인기상 남자 여자 부문은 10월 1일 생방송 당일까지 투표가 이루어진다. 결과는 당일 현장에서 발표된다. 이바돔은 미스터 트롯에 출연한 트로트 신동 정동원을 브랜드 모델로 발탁했다고 29일 밝혔다. 이바돔에 따르면 전속 모델로 발탁된 정동원은 이바돔 감자탕 외에도 조선화로집, 조선갈비 실록 브랜드와 함께 다양한 마케팅 활동에 참여해 브랜드 이미지 제고에 힘쓸 예정이다. 이와 관련해 정동원은 지면 광고 촬영과 홍보 영상 제작, 경품 이벤트 등에 참여한다. 정동원이 참여한 광고는 명절 이후 홈페이지와 SNS, 매장 등을 통해서 볼 수 있다. 이바돔 관계자는 정동원 군이 가진 특유의 발랄함과 넘치는 에너지, 깊은 감성과 성인 못지않은 노래 실력으로 남녀노소 모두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며 정동원 군의 이러한 모습은 이바돔 감자탕이 브랜드의 이미지와 적합하다고 판단해 전속 모델로 발탁하게 됐다고 말했다. 29일 오후 10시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아내의 맛에서는 정동원, 임도형, 남승민이 본격적인 볶음밥 실습에 들어가게 됐다. 자취 요리를 배우고 싶다는 세 사람은 요리계의 큰 손이자 집밥의 대가 빅마마 김혜정의 스튜디오를 찾았다. 그곳에서 자신이 먹고 싶은 볶음밥을 배우게 된 세 사람. 김혜정은 기본적인 레시피를 알려준 후 이젠 각자 먹고픈 볶음밥을 만들어 보자고 제안했고, 임도형은 잡탕 볶음밥을 하고 싶다 전했다. 정동원과 남승민도 참치와 김치 볶음밥 등을 만들겠다고 말했고, 이어 요리가 계속됐다. 요리를 하는 동안 정동원의 장난 때문에 임도형이 만들던 볶음밥의 양이 자꾸만 늘어났다. 정동원과 남승민은 그 사이 거의 볶음밥을 완성했다. 하지만 임도형의 잡탕 볶음밥은 갈 길이 구만리. 임도형은 두 개의 주걱으로 낑낑대며 계속해서 만들기 시작했다. 이를 지켜보던 김혜정은 이거 어때? 라며 큰 접시를 꺼내왔고 엄청난 양의 볶음밥을 임도형이 겨우 담아냈다. 그 모습을 보고 정동원과 남승민이 웃으며 박수를 쳤다. 트롯 소년단표 특별 볶음밥이 완성됐다. 기호 1번은 남승민의 새우볶음밥. 김혜정이 한 입을 먹어보더니 맛있어라고 엄지를 치켜들었다. 이에 남승민은 웃으며 이 영광을 자취 짬밥에 돌립니다라고 말했다. 임도형 또한 새우 볶음밥을 한 입 먹어보고는 새우 볶음밥이 얼마나 맛있게요라고 김혜정의 유행어를 해 웃음을 주었다. 기호 2번은 정동원의 참치가 들어간 김치볶음밥. 모두들 맛있게 한 입씩을 먹었고 김혜정도 맛있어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기호 3번은 임도형의 차탕 볶음밥. 문정원은 영상을 보며 왠지 내 취향일 것 같다고 웃었다. 김혜정이 임도형의 볶음밥을 한 입 먹어보았고 남승민도 김혜정이 빨리 먹어보라는 말에 한 입을 얼른 입에 넣었다. 임도형이 엄지를 척 치켜들었고 이어 이휘재는 그 만능 소스가 정말 맛있나 보다라며 김혜정의 레시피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이어 김치찌개를 알려주게 된 김혜정. 빅마마 김혜정은 초간단 레시피를 알려주겠다고 나섰다. 김치부터 착착 썰어내는 동안 남승민은 어떤 김치를 사용해야 하는지 물었고 김혜정은 가능하면 익은 김치를 사용하라 전했다. 이어 김혜정은 들기름을 넣을 거라 팁을 전했다. 들기름이 없다면 식용유를 넣고 우선 김치를 볶아주어야 한다고 김혜정은 말했고 볶고 바로 물을 넣는 게 아니라 계속 많이 볶을수록 베이스가 탄탄해진다고 전했다. 흐물흐물해질 정도가 되면 완성 신호가 오는 것이라고. 기다리던 육수를 김치 향해서 넣어준 후 자작할 정도로만 넣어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한다. 오늘 트롯 소년단인 정동원, 임도형, 남승민이 출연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아내의 맛은 매주 화요일 오후 10시 방송된다. 함진 부부를 비롯해 홍현희와 제이슨, 이필모와 서수연, 배구 선수 김세진과 박은영 아나운서가 출연하고 있는 아내의 맛은 동상이몽이너는 내 운명과 함께 많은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다. 다리가 길어 보이는 학생복을 슬로건으로 내세우고 있는 아이비클럽은 교복 문화의 변화를 선도하고 있다. 최근에는 패셔너블한 디자인에 편안한 기능성까지 강조된 학생복을 추구하고 있다. 활동성이 왕성한 10대들을 위해 올해 교복업체 최초로 스트레치 방모 자켓을 출시했다. 또 전 품목 국산 섬유 제품 인증 마크가 부착된 제품을 공급하는 등 높은 생산 품질을 지속적으로 유지 관리하고 있다. 아이비클럽은 2018년 29억 원, 2019년 25억 원 상당의 교복과 기타 의류 제품을 기부하는 사회활동을 펼치고 있다. 또 국내외의 교복이 필요한 곳에 2004년부터 최근까지 6만 3천 장에 이르는 교복을 기부하고 있다. 아이비클럽은 이와 같은 사회공헌 활동을 앞으로도 계속할 예정이다. 현재 JYP 엔터테인먼트 소속 인기 아이돌 그룹인 스트레이키즈와 신인 연기자 정소리가 아이비클럽의 얼굴로 활약 중인 가운데 인기 예능 미스터 트롯에 출연한 트로트 신동 정동원이 모델로 추가 발탁됐다. 9월부터 아이비클럽의 모델로 합류한 정동원은 스트레이키즈와 정소리 등 기존 모델들과 함께 브랜드 이미지에 맞는 밝고 활기찬 이미지를 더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정동원은 2020년 2학기 시즌부터 아이비클럽의 다양한 마케팅 활동에 참여할 예정이다. 지면 광고 촬영 및 홍보 영상 제작, 경품 이벤트 등 정동원의 새로운 매력을 볼 수 있는 다양한 홍보 활동이 계획되어 있다. 오늘의 소식은 끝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것을 잊지 말고 구독하여 가장 인기 있는 뉴스를 업데이트 하십시오. 질문이 있으시면 저에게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뉴스레터에서 만나요.